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하지 마.
치킨 드셨을까요? 크.
아, 미친. 더블유 못 눌러. 하이. 와, 뭐야! 치킨 미션 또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누구세요? 죽어! 왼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왼쪽으로, 와, 오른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오른쪽, 어, 어, 너도, 너도 아까 똑같이 죽어. 감사합니다. 하, 에미사 쓰고 싶은데 에미사가 안 나온다. 그러면 오랜만에 이 조합으로 갈까요? 비싼 총조합? 백팔십만 원과 백육십만 원짜리 총조합. Let's go. 와, 내가 일부러 연료통 안 버리고 있었거든? 왜냐? 자기장이 뭔가 밀배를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이번 판은 글라이더를 안 타려고 했지만 갑자기 자기장이 절로 튈 걸 예상해서 지금 연료통 들고 있었거든요. 이거 잭 틀리하네. 글라이더에서 이 킬을 해봅시다. 글라이더에서 이 킬을 할 수 있을까? 카구팔이 조금 힘든데. 저 사람 아니야? 돌 앞에? 뭔가 흰색 물체가 움직이는데? 얘는 잡을만 하겠다. 아, 안 맞아. 아, 탄소 개느려. 한 대 때렸는데. 한 대 진짜 뼈 맞았는데 얘. 저기 새로운 적 발견. 쟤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아니, 피가 많이 없어야 잡을 수 있는데 이거 대가리 맞추는 거 아니면 죽이기 힘들어. 탄속이 느리기 때문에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쏘면서 이쪽으로. 그렇지. 저 내가 때린 거 아닌 것 같은데? 요런 식으로. 요런 식으로. 안해. 기름이 없다. 카구팔 탄속이 좀 느려. 글라이더에서는 무조건 에미사야. 쾌적함이 다름. 한 대. 이러면 한, 이러면 죽일만한데. 이 킬 미션이니까 한 대, 한 명만 더. 이 기름이 떨어지기 전까지 끝나버렸구만. 자리가 너무 안 좋아. 너무 정 가운데 아니야 이거?
허! 이게 안 죽어? 글라이더 아래에 있지 않냐 이거? 아, 저기 살렸어? 컷. 속 시원하구맨. 속이 뻔. 아, 제발! 제발! 가게로 부신 주스. 이게 없겠지? 아, 안 보여! 잠깐만, 뒤네한테 죽을 것 같아! 이러면 다 흑. 야, 여기잖아, 이제. 딱 봐도. 여기 아니야? 어디야? 이쪽에 나왔지. 죽어라! 죽어! 안 죽었어. 미친. 장박이 예순 세이프 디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 죽어!
나는 범버맨이야. 얘네 시체 수류탄 겁나 많았어. 수고링, 양파링, 도란링. 로비로나 카 로비로 로비로 로비로나가 로비로나가. 호! 자, 일단 볼까요? 사실상 칠 킬이죠? 누가 먼저 죽었지? 자, 이 친구가 먼저. 안녕하세요. 반가. 아하, 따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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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흑이에요. 호! 왼쪽으로 차면서 오른쪽으로 가버리기. 약간 좀 고수. 그래서 이 친구의 무빙을 파악 후에 살짝 이렇게 쳐버림. 그냥 약간 역으로 꺾는 스타일이라서 죽여버렸죠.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고요. 내가 때린 게 아니었나? 네. 일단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 엠빠 엠빠라 위험했다. 좋았고요. 피도 안 채웠는데 바로 누가 왔어. 하지만 고급 스킬 이번에도 안 내리기. 이게 요즘 제가 밀고 있는 스킬인데요. 차 타서 안 내립니다. 그리고 쏩니다. 이게 차 타면은 시야각이 더 좋아지거든. 안 보이는데 맞아버리잖아. 봐봐요. 둥글게 둥글게 하다가 안 보이는데 맞아. 봐봐. 안 내리기 스킬 좋았고요. 그리고 마무리 친구입니다. 예. 여기 아니면 답이 없긴 했었어요. 여기 밑에 나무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가 좀 유력하긴 했어. 여기 아니었으면은 뭐 답이 없었어. 마지막으로 수류탄으로 뻥. 좋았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치킨 또 맛이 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판에 주키니 다운시키고 엠 빠지고 신나게 뛰어가다가 죽은 사람이 접니다. 소감 한마디 한번 가능할까요? 주키니한테 죽은 소감. 기분이 더럽다고요? 음, 더럽게 잘한다로 받아들여도 될까요? <laughs> 더럽게 잘한다. 확인.
안녕하세요.
우짜. 못 탔죠? 다시 하는 전륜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. <laughs> 바이. 빠빠라빠빠라빠빠라빠빠라 빠빠라빠빠라빠빠 빠빠라빠빠라빠라. 들컹들컹 달려간다. 시골 버스. 힘차게 힘차게 달려간다. 기적을 울리며 힘차게 달려간다. 낙사가 졸라 웃기네. 공중에서 죽어가지고 떨어지면서 낙사해서 죽었어. 그러면 자가제 세동기가 필요 없는 게 아닐까? 저거 시체에 자가제 세동기 그대로 있을걸? 있잖아. 와, 뭐, 아, 뭐야! 아이고, 씨발, 진짜 뭐야, 아이고. 리액션으로 이 친구 잡을게요.
한 대도 못 맞춰. 미친, 뭐야, 실화야? 리액션으로 저 친구 끝까지 잡을게요. 들어오던가. 윙. 하. 리액션 해야 되는데. 아, 미친. 아, 리액션 성공. 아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또 큰 후원을, 아이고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이고. 잠깐만, 예순 세프트장 특별한 소스, 양상추, 치즈, 피클, 양파까지. 아! 아, 뿜스. 이명소리 때문에 안 들리지요. 아래에 있었구나, 이 친구. 형 오늘 벙커에서 이 등 했어, 임마. 집을 하나 뚫을까, 그냥? 우차! 여기도 더 안 좋아. 미친. 컷. 요! 좋은 자리 먹었다. 자, 그냥 실화야? 집안에 무조건 있잖아, 이거. 문 열었다, 얘. 미친. 하이. 위에 있다. 아, 미친. 양각이야. 양각 컷. 와! 야, 이거는 딴 데서 맞았는데? 살려줘. 어? 아니, 자가제세동기야! 오늘 몇 번이라는 거야? 자가제세동기 오늘 몇, 내가 먹는다 했잖아. 아까 먹는다 했잖아. 몇 번 살려주는 거야?
와, 자가제세동기야! 고마워! 또 치킨을 먹어버렸어, 덕분에. 자가제세동기야, 고마워! 어, 이 영광을 아까 그 오토바이 그분에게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뿌이! 치킨 먹었어요, 뿌이! 정말 힘들었어, 로비 나카 롤로롤롤로비. 허! 아니, 전판하고 똑같은데? 전판도 로드킬로 시작했는데? 전판도 로드킬 달 뭐지? 전판하고 똑같아. 컷. 이 친구가 이 친구 덕분에 일 등 했죠. 날라가서 따흑! 오! 따 <laughs> 바로 쓰지도 못하고 낙사로 확kill 찍어가지고 저걸로 내가 일 등 했어. 자가제세동기. 야, 여기 자, 분석 들어갑니다. 자, 이 친구 시점으로 한번 볼게요. 이 친구가 블루 존 까고 엠피 파이브 쐈거든요? 근데 여기서 죽었어. 근데 확kill을 안 찍었어. 여기서 왜 확kill을 안 찍었지? 어, 여기 기절인 걸 알았을 텐데? 얘를 마무리하고 나를 이제 확kill로 찍는다는 마인드였나봐. 얘를 마무리하고 어, 확kill을 찍어야겠다 했는데 늦었어. 한 탄짝 쏘고 이제 늦은 거야. 뭔가 여기서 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 시점은 당연히 여기서 나를 기절시키고 자기장이 오니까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그림이었어. 여기서 확kill을 찍을 수가 없어. 왜냐? 뒤에 자기장이 오기 때문에. 이 친구의 판단은 맞았어, 이게. 어. 아다리 때문에 이렇게 된 게 아닌가. 어. 여기 살아가지고 잡고. 아다리가 진짜 좋았네? 내 오른쪽에 있던 친구가 너무 아니랬지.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치킨 이 연치 야무지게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오른쪽 보급은 먹어가지고 삼뚝일 텐데. 두 방 컷 날 텐데. 두 방 컷. 열심히 설거지 중이시네. 잡아야 돼. 잡아야 돼! 아직 한 발 남았다. 제발! 어! 어! 아! 아, 죽었어, 미친. 뭐야, 누가 때린 거야, 이거? 얘가 수류탄으로 떨군 건가? 여기 수류탄으로 터진 흔적이 있거든요? 근데 주변에 적이 없어. 쟤가 수류탄으로 잡은 거 아니야? 진짜 킹리적 가십으로? 쟤가 잡은 거 같은데? 나처럼? 야, 십오 생존밖에 없냐? 야, 느낌 이상하다. 이 판 좀 사리자. 삼 회치 미션 있으니까. 사람이 너무 없잖아. 곧 탑텐이야. <laughs> 삼 회치 미션이라 성공하자고. 어.
자기박이 예순 세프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 씨 삼층 삼연치 삼연치를 먹어버렸지. 삼연치를 먹어버렸지. 총 들면 죽어요. 총 들면 죽어. 한국 사람인가요?
힝 슬프당.
한국 사람. <laughs> 슬프당. 다 버리셈 일단. 어, 안됨. 그거 안됨. 그것도 버리셈.
아, 이걸로 마지막 장렬히 전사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장렬히 전사요.
남자가 가오가 있지? 아닙니까? 가오가 있지?
아, 멋있는데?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테토남인데? 미친. 뭐야?
키니주 화이팅!
뭐지? 나 존재 어떻게 알았어요? <laughs> 와, 안녕히 가세요. 아, 목소리 듣고 알겠, 알았겠지 뭐. 공연까지 해버리네.
아, 목소리가 주키니인데.
와. 에...
저요 성공해줄게요.
아, 미친 님.
예?
그 삼연치 님 치킨 양보하면은 성공시켜준다고 해가지고 좀만 기다리지.
아, 그런 거 바라진 않습니다.
어, 치킨 자주 먹나요?
나쁘지 않게 먹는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전자 컨셉 한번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내 신상 틀리겠구만.
<laughs> 고생요. 고생하셨습니다. 지지. 호! 아, 킬이 이거밖에 없네. <laughs> 킬이 이거밖에 없어. 킬이 이거밖에 없냐 왜? 머쓱. 자, 마지막 어떻게 되나 볼까요? 이 친구가 오른쪽 친구 오는 걸 잡았어. 요, 잘 쏘는데? 그리고 이 형님이 타려고 했지만 살짝 늦었고요. 수류탄 맞았겠지? 정빵 맞았을 거야.
아, 봐봐. 내가 이거 때문에 푸시했거든요. 수류탄 정방으로 터졌는데 안 죽었길래. 여기서 살짝 아쉬운 부분 하나 말씀드려도 될까요? 판처가 있으셨는데 판처 판처 살짝 아쉬운데? 판처로 그냥 쏘으면 잡았는데 나. 그니까 판처로 쐈으면은 약간 잡을 수 있었는데. <laughs> 여기서 장렬히 여기서 이제 딱 뭐 서커스 보는 줄 알았어요. 여기서 뿌리고 고급 기술이죠. 섬광탄 터트리면은 불이 붙거든요. 섬광탄 터트리면 불이 붙어요. 이렇게 빵! 이렇게 와, 마무리를 해버렸습니다. 예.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치킨 재밌게 또 잘 먹었네요. 아! 아까 그 수류탄 킬 보자. 아까 그 수류탄 킬. 이거 무조건 글라이더야. 이거 죽었잖아요. 수류탄 떨어졌지? 잠깐만. <laughs> 아니 구도가 왜 이렇게 나오지? 헐! 수류탄은 던지긴 했지만 헤드를 맞아버렸네? 따흑! 펑! 러브샷이었구나. 어. 글라이더 아니었네요. 예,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, 또 치킨 맛있게 삼 회치 잘 먹었습니다. 볼라이껌.
잘라 했는데 내 연친은 못 참지.
사연치 가야지. 삼연치 해가지고 지금 사연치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아직도 헷갈리나요? 하이. 김돌돌씨 안녕하십니까? 매일 눈 뜰 때마다 보고파요. 매일 잠들 때마다 보고파요. 가여운 내 사랑. 아이고, 말라버린 가슴에 그대 자가제세동기 쓸 건 하나 없는데 미안해요. 줄 건 카구팔 뿐인데 그대.
누리호 완전 성공.
누리호 성공했어? 누리호 축하드립니다. 아이고, 누리호 대성공이라는데? 이 기세로 사연치 갈게요. 누리호도 이제 사 차 시도 만에 이제 성공을 했잖아. 나도 이거 사연치 도전이거든요. 오, 자기장 좋아요. 가봅시다. 집에서 나오는 애 있을 텐데. 잠깐만, 이게 순서에 그냥 특별한 소스, 양상추, 치즈, 피클, 양파까지. 이건 죽었죠? 이미 스플래시 데미지 맞아가지고. 오른쪽으로 튀었다. 미친. 이쪽으로 튀었나? 고수인데? 하, 이러면은 살짝 애매해지는데요. 이 친구가 잘 피했어. 가자. 어, 이건 그냥 가야겠다, 이쪽으로.
괜찮아. 저기도 안 올 거야, 위에. 자리를 되게 잘 먹어놔가지고 이 친구 답답할 거예요. 지금 볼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지금 자기장이 저려지고 있기 때문에. 수류탄만 조심하면 돼. 왼쪽 바위에 있어. 여기 있어 지금. 근데 얘 안 걸쳐. 얘 오른쪽으로 가겠지? 이쪽으로 가겠지 아마? 한 명 위치를 모르겠네. 얘 가고. 일단 마지막 드링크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저기 싸우러 가는 것 같은데 둘이? 아닌가? 어, 저기 한 명이야? 그럼 라스트 한 명 어딨어? 말이 안 되는데? 저기로 가겠다 얘. 라스트 한, 아, 여기 뒤에 있다. 뒤에 확인했어요 방금. 어? 어? Hi? 오늘 자가제세동기 일 많이 하네? 고마워! 자가제세동기야! 여기. 컷. 사연치. 자가제세동기야! 고마워! 아니 미친! 또 명장면이 나와버렸어요. 자가제세동기로 기절을 했는데 엠빠도 들어오다가 내 앞에서 기절을 했어. 서로 기절한 상태에서 앞에 있는 친구는 나를 못 봤어. 이게 무슨 일이죠? <laughs> 아무튼 뭐 또 사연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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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비로 나가. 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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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비로 꺼져. 호 올라이검. 야, 명장면 나옵니다. 명장면 나옵니다. 명장면. 자, 여기서 제가 기절당해요. 근데 이 친구도 들어오다가 기절당해요. <laughs> 내 앞에서 기절을 해. 근데 이 친구는 저 친구밖에 못 봤어. 어, 날 늦게 봤어. 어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잡아요. 근데 밑에서 들어오는 친구도 발, 발견했어 내가. 그래가지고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해. 이게 무슨 상황이야? 나 게임 나갈라 했거든? 이게 무슨 상황이지 이게? 다시 한번 볼까요? 이 친구 시점으로 한번 볼까? 야, 진짜 이게 몇 퍼센트 확률이 될까? 여기서? 봐봐.
기절시켜. 난 안 보이네. 난 안 보이네. 갑자기 여기서 보인다. 내가 이제 까꿍. <laughs> 딱 얘 시점에서 내가 사라져서 엎드려 있네. 기절 상태로. 야, 이게 오늘 뭐 된날인가? 된날이야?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사연치 또 성공. 맛있게 잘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One, two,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.